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폴리텍카정비센터의 김병원입니다. 오늘은 티구안, 아, 폭스바겐의 티구안, <laughs> 아, 네, 이 차를 이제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앞에 뭐 엔진 쪽에 오일 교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맞춰 놓고 이제 뒤에 에, 리어 디퍼렌셜 오일을 교환하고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아주 맑죠? 어, 맑은 오일이 이렇게 떨어집니다. 아, 지금 이제 leveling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지금 이거 뒤에 바퀴를 돌려주는, 뒷바퀴를 돌려주는 미션, 어, 디퍼런셜 미션입니다. 아, 여기에는 이제 요런, 어, 육각, 육각 볼트가, 어, 두 개가 이제 채워져 있는데, 아래쪽에는 드레인 하는 볼트, 위쪽에 저기 있는 거는 이제 leveling 하는 겁니다. 어, 지금 넣어 가지고, 어, 저기 이제 흘러나오면, 어, 요렇게 흘러나오면 양이 맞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에, 요렇게, 에, 채우면, 어, 아, 아, 이제 leveling이 다 되는 거죠. 어, 네. 근데 이건 자, 자칫하면, 어, 여기 뒤에 있는 디퍼런셜 오일들은 교환을 안 해주고 넘어가기가 쉽습니다. 이거 해줘야 되는지 깜빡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렇지만 이, 이 뒤에 있는 바퀴를 돌리기 위해서 앞에 있는 동력을 이 프로펠러 샤프트에 여기에 에, 동력을 저기 얻어 가지고 앞에 있는 미션에서부터 전달 받아 가지고 여기에서도 돌려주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 오일은 어, 세월이 가도 크게 이렇게 뭐, 어, 많이 오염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주, 주기적으로 한 뭐 육만 킬로에 한 번씩, 예, 갈아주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아니면 미션 오일을 갈 때 동시에 갈아줘도 좋고요. 어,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 역할들이 뒷바퀴를 돌리는 거기 때문에, 에, 이 속에 있는 기어 박스가 항상 돌아가고 있죠. 어, 그래서, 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아, 이거 아, 어, 또 모든 고장들이 오일 교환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예, 오일을 제때 교환해 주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사용되는 이 오일은 칠십오 더블 구십짜리, 예, 칠십오 더블, 윈터에 칠십, 영하 칠십오 도 내려가도, 어, 까딱 없는, 얼지 않는, 어, 그런 영하 칠십오 도에 견딜 수 있는 그런 오일이 들어가고, 점도는 구십입니다. 아, 구십 정도이기 때문에 엄청 빡빡해요. <laughs> 네, 예, 저 대왕 주사기 가지고 짜 넣는데 아주 잘 안 들어갑니다. <laughs> 아주 애먹습니다. 아, 에어 공구 있으면 에어 공구로 해서 힘 덜 들이고 작업하기를 추천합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티구안에 리어 디퍼런셜 오일을 그 교환하는 거를 한번 포스팅 해 봤습니다. 아, 여러분 좋은 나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정비센터 김병원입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